안녕하세요. 동평화 4층 가해 32호 입고들고입니다. 오늘도 잘 계셨죠? 오늘은 제가 가방을 들고 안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서 저 이것저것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도 항상 구독, 좋아요 누르면 입고 들고가 뜹니다. <laughs> 항상 감사하고요. 덕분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가방을 지금 이렇게 매는 가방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들고 있거든요. 근데 얘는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 엄청 퀄리티가 좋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집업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게 1번 오다 해가지고 이제 남은 걸 지금 제가 판매를 하는데요. 보시면 여기도 되게 안에 이게 수납이 좋고요. 안에도 집업이 되게, 여기도 집업이 굉장히 크게 돼 있고요. 여기도 되게 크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열으면 여기도 집업이 돼 있고요. 집업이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됐습니다. 깔끔하게 처리됐고 원단도 엄청 좋아요. 그리고 보시면 스테치가 이렇게 스테치가 예쁘게 때려져 있고요. 바지에는 주머니가 있다는 걸 아는데 여기에 주머니가 있는 건 여기 있어요. 주머니, 핸드폰 넣게끔. 여기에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머니. 이게 1번으로 이제 수출을 하다가 이제 장수 남은 거 이제 판매를 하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도 이렇게 여기 안에도 이렇게 라벨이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게 퀄리티가 진짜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 가방에 이렇게 끈이 있는 게 없죠. 거의 이것만 있죠. 이것만. 매는 건, 예, 거의 이 매는 끈만 있죠. 다른 거는 이렇게 있고, 얘는 이게 끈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끈이 하나 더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매고, 칼라는 지금 제가 카키색을 메고 있는데요. 칼라는 검정하고 네이비 칼라예요. 이게 다 끈이 하나씩 더 있어요. 그래서 퀄리티가 엄청 좋아요. 가격은 굉장히 저렴해요. 진짜 이거 엄청 보시면 집업이 이렇게 이쪽 칸, 이쪽 칸 집업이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그 바지에만 바지 같은 데만 이게 주머니가 있는 줄 알았죠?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엄청 커요. 핸드폰이 이게 쑥쑥 들어가요. 핸드폰이 쑥 들어가요. 이거 봐. 핸드폰이 쑥 들어가죠. 이렇게. 핸드폰 쑥 들어가고, 이게 정말 되게 탄탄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가죽으로 한번 덧댔고요. 여기 손잡이 여기도 이렇게 덧댔고 너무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건 상품 번호는 1번으로 하겠어요. 상품 번호 1번. 칼라가 이렇게 제가 맨 것까지 칼라가 이렇게, 칼라가 네이비, 카키, 검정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어요. 38,000원. 이거 38,000원 사면은 진짜 명품 가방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예, 38,000원입니다. 이거 38,000원 1번입니다. 캡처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가방이 진짜 수납도 좋고 적당히 커서 좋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자기가 안 잠궈도 돼요. 이렇게 제가 소개시켜 드렸지만, 예. 그래서 요거는 상품 번호 1번이고요. 가격은 38,000원입니다. 38,000원. 가방 사이즈를 한번 재드려요. 가방 사이즈를 한번 재드릴게요.
저 윤승환 씨 본 것 같아요. 낮에 같이 쳤는데, 야,
42cm 가로가,
내가 이겼거든.
세로가 34cm,
쳐가지고 내가 이겼어. 처음에 쳐가지고 내가 3대2, 두 번째 쳐가지고 3대 1로 쳤나?
바닥이 12cm, 바닥이 12cm. 그렇게 나와서 진짜 좋네요. 가방이 크고.
예, 그랬더니
그리고 제가 이제 다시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1번인데 여기 보시면 바느질이 기가 막혀요. 바느질이.
2대1 해가지고 역전당해가지고 3대1로
예. 보셨죠? 상품 번호 1번이고요.
하게 친다고.
가격은 38,000원입니다.
커트는 너무 잘하고, 커트는 너무 잘하고, 스매싱
그 다음에 요것도 저희가 이제 새로 보조 가방입니다.
드라이브는
보조 가방. 보조 가방인데 얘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나보다
이 안에는 집업이 있고요.
커트를 잘하다 보니까
좋고 얘도 가방이 굉장히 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집업으로 처리되어 있고요. 입구 안 닫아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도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메고 다니래요. 그 다음에 얘는 신상이에요.
거의 일자가 아니라.
얘는 수입니다. 아가씨. 이렇게 수. 그 다음에 제가 재볼게요.
가방 사이즈를 재볼게요.
아, 우동 저기 만드시고요?
이거는 이것저것 아무거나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콜라를
가로가 36, 세로가 30,
크게 해나 보네. 뭐 1,000, 2,000, 3,000 하나 보네.
바닥이 15.
예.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가방이 커요. 이렇게. 이게 보조 가방인데요. 보시면 여기가 또 집업이 있어요. 집업. 신상인데 여기가 집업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여기다가 또 이제 뭘 넣어도 돼요. 그 다음에 칼라는 검정, 네이비, 핑크,
그렇지.
핑크, 저기 녹색, 녹색 이렇게 있습니다. 녹색. 그래가지고 칼라가 이렇게 칼라가 네 칼라고요. 가격은 22,000원입니다. 가격 22,000원. 신상 나온 거예요. 여기 찍은 거 아니에요. 다 이렇게 술을 넣은 거예요. 술을. 그래갖고 22,000원 나왔습니다. 22,000원. 상품번호 2번으로 할게요. 이제 상품번호 저번 때 이거는 해서 엄청 많이 나가는 가방인데, 얘는 받아보신 사람들 얘도 엄청 많아요. 엄청. 얘는 가죽입니다. 얘는 가죽. 얘는 가죽이고요.
네,
얘도 가죽이고 손잡이 가죽입니다.
시간 좀 미루고
얘는 상품번호 3번으로 할게요. 수납이 되게 잘 돼 있고요. 얘도 퀄리티가 좋아요. 그래가지고 얘도 많이 선호하는 건데요. 이거 검정이고 얘는
아, 따로면 괜찮아요.
진녹색 이렇게 해갖고 두 칼라 나와 있고요.
같이 이렇게 뭐
상품번호 이거 3번으로 할게요. 상품번호 3번 35,000원.
크게 될 필요 없어요.
가격은 35,000원 이렇게 나왔고요.
본인
그 다음에
본인 알아서
얘는 상품번호 4번으로 할게요. 얘는 상품번호 4번. 얘는 지금 요즘에 여행들 가니까 이런 거 하나씩 딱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상품번호가 4번으로 할 거고요. 이거는 이제
그래도
전화기도 넣어도 되고 열쇠 키도 넣어도 되고 뭐 아무거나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칼라가 보라색, 그 다음에 이렇게 색 검정도 있는데 오늘은 지금 검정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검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2만원입니다. 2만원. 상품번호 4번으로 할게요. 상품번호 4번 캡처해서 보내주세요. 2만원. 이건 상품번호 5번입니다. 이거 많이 많이 나가는 거 알죠? 이거 여기도 수납이고요. 여기도 수납. 여기도 수납. 이게 세 군데가 수납입니다. 이것도. 여기도 수납 되게 이뻐요. 이거 28,000원. 이거 28,000원이고요. 여기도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거는 낼 수 있는 거고요. 요것도 상품번호 5번으로 할게요. 5번. 상품번호 5번이고요. 얘는 이렇게 드는 용도예요. 용도. 들다가 걸어다니다가 힘들면 요거 탁 매면 돼요. 그래갖고 상품번호 5번으로 하겠습니다. 5번. 상품번호 5번. 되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바닥도 이렇게 넓고 여기 수납이 다 돼요. 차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 이거 하나씩 갖고 다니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28,000원입니다. 상품번호 5번이고요. 28,000원. 이것도 상품번호 6번으로 할게요. 상품번호 6번으로 하고요. 이것도 이제 보조 가방, 이게 뭐 조그만 어디 갈 때, 놀러 가실 때 이런 거 하나씩 들고 가시잖아요. 그럼 검정, 상품번호 6번이요. 검정하고 그 다음에 저기 초록 이쁘죠? 초록. 그 다음에 빨강. 원단이 이게 프라다 원단이라서 되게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2만원이에요. 상품번호 6번하고 2만원 할게요. 2만원. 지금 세 칼라입니다. 이렇게 세 칼라, 세 칼라. 2만원입니다. 상품번호 6번 2만원. 그 다음에 얘도 상품번호 얘네는 7번으로 할게요. 7번. 얘도 2만원이에요. 2만원. 수납이 진짜 잘 돼 있고 이거는 많이 팔던 거라 그냥 대충 소시로도 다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상품번호 2만원이고 이건 약간 반달 모양. 상품번호 7번입니다. 얘는 약간 길어요. 옆으로. 얘는 밑으로 약간 반달식으로 이렇게. 이거 상품번호 7번입니다. 캡처해서 이거 이제 반달 모양이 들고 싶다 하는 분들은 요거 이제 뒤에가 이렇게 수납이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있고 여기 앞에도 수납 있고 여기도 수납이 있습니다. 그리고 끈이 넓어요. 끈이 넓어. 그래갖고 얘도 2만원입니다. 상품번호 7번 2만원. 그 다음에 이거는 저도 갖고 다니는데 너무 이뻐요. 갖고 간 동생들 뺏어가요. <laughs> 너무 이뻐가지고. 예, 복주머니처럼 됐는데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다니다가 무거우면 매면 돼요. 사진 찍고 그럴 때는 이거 매면 돼요. 이렇게 매면. 얘는 25,000원. 예, 25,000원입니다. 끈이 있어서 좋아요. 들고 다니다가 뭐 이제 사진을 찍는다든가 핸드폰 본다든가 할 때는 얘를 매면 돼요. 이렇게. 그래갖고 얘는 25,000원이고 8번으로 할게요. 8번입니다. 8번입니다. 얘는 상품번호 9번으로 할게요. 얘는 상품번호 9번이고요. 이거는 33,000원. 너무 이쁘죠? 옆으로 이렇게 매는 거 좋은 거 수납이 엄청 잘 돼 있어요. 33,000원. 여기도 수납이 되게 많아요. 여기도 수납이, 여기도 수납, 여기도 수납, 수납이 세 군데입니다. 세 군데. 수납, 여기 네 군데. 안에까지. 여기까지 다섯 군데. 33,000원입니다. 이거는 33,000원. 이거 보시면 요거, 예, 33,000원입니다. 예, 이거는 상품번호 9번, 9번입니다. 얘는 상품번호 10번으로 할게요. 10번. 이거 되게 많이 나가는 거 알죠? 25,000원. 검정. 이거 이중이고요. 받아보시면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이게 또 자기가 받아보시고 너무 좋다고 이 선물한다고 또 주문하셔요. 정말 25,000원입니다. 얘도 25,000원. 25,000원이고요. 이렇게 빨간색하고 검정하고 두 가지 컬러. 이렇게. 어때요? 상품번호 10번이요. 상품번호 10번 25,000원. 그 다음에 얘도 있어요. 얘도 신상이라서 저번 때 많이 팔았죠? 여기. 상품번호 11번이고요. 얘도 25,000원. 얘도 엄청 잘 나가요. 얘도 수납이 엄청 좋고요. 수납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끈도 되게 넓어요. 끈도 이렇게 넓어가지고 고급지고, 끈이. 그래가지고 얘도 상품번호 11번이고요. 25,000원입니다. 25,000원. 25,000원입니다. 이거 상품번호 이렇게.
25,000원. 11번. 그 다음에 상품번호 12번. 지금 가방이 지금 많이 빠져가지고 좀 안 들어와 있는데요. 요거 이제 35,000원입니다. 배낭 중짜입니다. 중짜. 35,000원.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32,000원 12번이고요. 35,000원입니다. 얘는 이제 보조 가방 만원씩. 만원씩입니다. 보조 가방 13번 만원입니다. 만원. 어때요? 예쁘죠? 13번입니다. 만원씩. 요렇게 오늘은 소개시켜 드리고요. 또 제가 입고 있는 거 보고 또 주문하시니까 요것도 그냥 66에서 77이 제일 잘 맞아요. 이것도. 우리 옷은 입으면 아무데나 입으면 되게 이뻐요. 지금 이거 네이비하고 저는 초록을 입었는데 네이비하고 두 가지 컬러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컬러. 3만원. 가격은 3만원입니다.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또 찾아뵙겠습니다.